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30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보내는 사연은 남들에게 들려줄 정도로 좋은 사연은 아닙니다. 결과만 놓고 보자면 저는 이혼을 선택하면서 가정을 등지게 된 것이 맞으니까요. 저는 시어머니 때문에 그냥 사랑하는 남편을 포기했습니다. 제가 보내는 이 글은 그저 하소연일 뿐입니다. 누군가에게 속 시원하게 제게 일어났던 일들을 이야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거든요. 이렇게 사연을 보내는 게 처음이라 조금 실수가 있을 수도 있는데 너그러 양해 부탁드려요. 저와 남편은 둘 다 바쁜 직장인이었습니다. 회사에 찌들려서 살다가 서로 만나서 힐링을 하는 평범한 사이였어요. 남편과 저는 같은 업종에 종사하지만 회사는 달랐어요. 하지만 저희가 종사하는 업종은 매우 좁은 편이라서 한 다리 건너면 다 아는 사이였어요. 저희 회사가 남편네 회사와 협업을 하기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가까이 지냈죠. 저와 남편은 그렇게 일을 하면서 자연스레 만나다가 연애를 하게 되었고 결혼을 했습니다. 정말 많은 축하를 받으면서 말이에요. 저희 부부는 결혼을 하고 난 뒤에도 흔하고 바쁜 맞벌이 부부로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부부 사이에 한 가지 약속이 있었어요. 아침 식사 시간은 꼭 지키기로 말이에요. 저도 남편도 야근이 잦은 업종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점심은 당연하고 저녁조차 함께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평일에 아침 시간만큼은 서로 얼굴을 보면서 밥을 먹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때 아침 인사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그러자고요. 남편도 흔쾌히 약속을 지켜주었죠. 그래서 저희 부부에게 주말이란 정말 황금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서로 일에 치이지 않고 피곤에 쩔지 않은 상태로 찰싹 붙어서 신혼의 기운을 낼 수 있는 날이 딱 주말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저도 남편도 암묵적으로 서로 주말은 웬만하면 시간을 비워둔 것 같아요. 토요일은 근처로 나들이를 가거나 그런 식으로 말이에요. 함께 공연이나 영화를 보러 가거나 맛있는 것을 먹으러 가거나 그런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잘 지내다가도 어느 순간부터 토요일에 남편이 아침 일찍 어딘가로 나가더라고요. 처음엔 아침 일찍 가서 한 오후 3시쯤에는 집으로 들어오니까 친구라도 만나고 왔구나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습니다. 저도 남편이 없으면 늦잠을 자면서 피로회복을 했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니 원래 저희 부부는 토요일마다 암묵적으로 데이트를 나갔고 일요일은 서로 집에서 뒹굴뒹굴거리면서 여유롭게 보냈는데 토요일마다 저 혼자 뒹굴거리며 늦잠을 자기 일쑤였고 남편은 토요일만 되면 누군가와 약속이라도 한 것 마냥 집을 나섰습니다.
이런 남편이 수상하게 느껴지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었겠지만 워낙 연애라던 시절부터 제 속을 단 한 번도 썩인 적이 없어서 믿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디 갔다 왔냐고 물으면 약속이 있었다고 당당히 대답을 해서 따져 묻기에도 조금 애매했고요. 그렇게 몇 달을 보냈어요. 처음엔 저도 묵묵히 남편의 행동을 지켜봤는데 정말 몇 달이나 지나도록 제게 누군지도 말하기 힘든 사람과 한 약속을 꼬박꼬박 챙겨서 나가는 모습이 퍽 얄밉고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남편의 변화가 신경이 쓰일 만큼 점점 뚜렷해졌습니다. 처음엔 툭 까놓고 이야기를 하자고 해도 거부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편 뒤를 쫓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게 남편을 쫓아갔죠. 그런데 토요일마다 가는 곳이 제 눈에 익숙한 듯 생각이 듦과 동시에 아는 곳이었습니다. 바로 저희 시댁이 거주하고 있는 동네였죠. 맞아요. 남편은 매주 토요일마다 시댁에 혼자 오는 거였습니다. 처음엔 나를 잘못 잡은 줄 알았는데도 다음 주에도 그 다음 주에도 또 그 다음 주에도 남편의 토요일 행선지는 다름 아닌 시댁이었습니다. 사실 저희 어머니께서 아들에 대한 사랑과 애정이 남다르십니다. 며느리 입장에선 골치가 아플 정도로 말이에요. 저는 시댁에 초인종을 눌러 들어갔고 그곳에서 토끼눈이 된 채로 절 빤히 바라보는 남편과 눈을 맞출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왔냐는 질문밖에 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날을 기점으로 남편은 토요일 날 아침 더는 나가지 않았습니다. 다만 한 가지 변한 사실은 시어머니께서 직접 저희 신혼집에 방문하신다는 점이었죠. 미리 연락도 하지 않으시고 말이에요. 오실 때도 뭐 반찬거리를 만들어 온다든지 과일을 사온다든지 그런 식으로 양손에 뭐든 하나 들고 시아버지와 함께 신혼집에 오셨습니다. 시아버지는 전형적인 경상도 남자셔서 무뚝뚝하시거든요. 시어머니에게 끌려오는 기운이 휘몰아쳤죠. 처음엔 하나 있는 외아들이라 애틋하시구나 하면서 넘어갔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점점 도를 지나치기 시작하시더군요. 점차 토요일마다 오시던 시어머니는 하룻밤을 자고 가시기 시작하시더니 결국 저희 신혼집의 가장 작은 방 한 칸을 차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토요일에 시아버지랑 항상 같이 오셔놓고 시아버지만 집으로 돌려보내시고 본인은 머무르시는 거죠. 처음엔 하루, 그 다음엔 이틀, 그러면서 일주일 가까이 머무르신 적도 있었어요. 한창 불타는 신혼기간에 시어머니가 집 어딘가에서 한자리 차지하고 있다는 것도 껄끄러운데 이것저것 간섭까지 하시기 시작하니 사람이 진짜 딱 미칠 것 같더라고요. 사실 시어머니들이 딸 같은 며느리를 원한다고 하지만 우리 며느리들은 잘 알고 있잖아요. 세상에 그런 관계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주말은 더 이상 저희 부부만의 시간이 아니게 되었고 주말에도 출근하는 시간에 일어나서 아침을 차려드려야 했고 시어머니는 반찬을 한 입 먹으면서 맛평가도 한 줄씩 내뱉었죠.
처음엔 아들이 애틋해서 그렇겠다 하며 참다가도 솔직히 짜증이 났어요. 남편도 제 눈치를 슬슬 보면서 시어머니께 슬슬 돌아가셔야 되는 것 아니냐고 찔러보더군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본인이 신혼집에 머물러서 민폐를 끼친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으시고 제가 남편에게 속살거렸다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화를 내고 현관문을 쾅 닫고 신혼집을 떠났는데 진짜 억울해서 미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참다 못해 남편한테 물었습니다. 대체 언제까지 저러실 작정이래? 어머님이 당신 장가 보내고 난 이후에 적적하신 것 알고 있고 당신 얼굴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내가 이제껏 아무 말도 안 했어. 그런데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시잖아 하면서요. 남편도 이 상황을 잘 알고 있다며 미안하다며 고개를 푹 숙이더라고요. 아마 그게 저희 부부의 첫 부부싸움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셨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렇게 기습적인 신혼집 방문을 시작으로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신종 괴롭힘을 알아서 저를 그렇게 괴롭히셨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저 바쁜 직장인이에요. 심지어 남편보다 제가 직급이 더 높고 돈도 더 잘 벌고요. 그래서 그만큼 아주 당연하게 남편보다 일하는 강도가 조금 더 높습니다. 솔직히 점심시간을 제외하고는 정말 바쁘게 하루를 살아가요. 조금 과장해서 화장실 갈 시간도 아까울 정도로 말이에요. 본인 아들과 제가 어떤 업종에 종사하고 있고 그만큼 얼마나 갈리는지 잘 알고 있으면서 제게 안부 전화 또한 강요했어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통화하고 문자도 자주 보냈는데도 매번 연락의 마지막은 예, 연락 좀 자주 하거라. 난 뭐 너 죽은 줄 알았다 하시며 비꼬시는 거였어요. 그뿐 아니라 저희 부부가 시댁에 직접 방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저렇게 비꼬시더라고요. 친구들에게 제 이야기를 털어놓으니 차라리 이왕 그렇게 된 거 저보고 더욱더 연락에 집착해서 차라리 시부모가 나가 떨어지게끔 해보라고 조언해 주더라고요. 그런데 그것도 소용이 없었어요. 무슨 밑빠진 독도 아니고 해주면 해줄수록 더 부족하다, 모자르다 하시면서 더 요구하시더라고요. 하면 잘할 수 있으면서 왜 안 했냐는 듯 사람을 몰아가시면서 말이에요. 시댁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평일 주말 가리지 않고 찾아와서 친정은 잘 가지도 못했어요. 두 달에 한 번 정도 갔죠. 이번 주 주말에 친정에 가야 하니까 오지 마시라고 연락을 드렸더니 2주를 삐지시더군요. 자기들을 버려두고 친정에 나간다고 비꼬면서 말이에요. 제가 본인들을 2달 가까이 거의 매일을 전화통을 붙잡고 연락을 하고 자주 만난 것이 기억이 나질 않나 싶었습니다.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남편이 중간에 끼어서 미안하다고 제게 고개를 푹 숙이며 사과하면서 본인도 본인의 엄마가 유난스러운 것 알고 있어서 미안하다고 그렇게 저를 달래는데 이혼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리고 저희 남편은 사실 매우 다정한 편이라 어머님이 무뚝뚝한 전형적인 경상도 남자 시아버지보다 배 아파 낳은 자식에게 더 의지해서 그런 것 같기도 했거든요.
반강제적으로 납득을 완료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느새 정신을 차려보니 3년이란 시간이 흘러갔더라고요. 그리고 3년이란 시간 동안 제 속에 차곡차곡 화가 생기기 시작했죠. 남편도 이젠 될 대로 되라는 시기였거든요. 사실 제 직장보다 남편의 직장이 조금 더 빡빡한 편입니다. 회사 내의 규제든 뭐든 전부 다요. 그래서 신혼집을 남편 직장 근처에다가 구했어요. 그렇게 구해도 직장으로만 따지면 제 직장도 저희 친정에서 다닐 때나 신혼집에서 다닐 때나 시간은 엇비슷하게 흘러갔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저희 신혼집이 시댁 근처란 사실이 문제였죠. 가까워서 그런지 미친 듯이 찾아오고 이제 나의 비밀번호도 알고 계신지 사람이 있든 없든 혼자 들어와서 잘 쉬다가 집에 가시기도 하더라고요. 시어머니가요. 마치 우리 집이 별장인 것 마냥 말이에요. 근데 사람은 또 적응의 동물이라고 그 생활에 익숙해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저와 남편에게 새로운 생명이 찾아왔습니다. 하늘을 봐야 별을 딴다고 시어머니 눈을 피해 남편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진짜 힘들었는데 그 기적의 확률을 뚫고 축복이 저희 부부를 찾아왔더라고요. 남편도 막상 제가 아이를 가지니까 조금 변하기 시작했고 말이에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더 심해졌음 심해졌지 절대 덜하시는 않으시더군요. 정말 저는 여전히 아직도 심지어 지금까지도 이해가 전혀 되질 않는 부분인데 시어머니는 제가 임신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마자 시집살이를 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전까지 아예 시키지 않았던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본격적으로 육체노동까지는 시키지 않으셨어요. 제가 일을 하고 있기도 하고 남편이 막아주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정말 인터넷에서 볼 법한 시집살이를 짬뽕해서 제게 시키기 시작하더라고요. 뭐 밥을 갖다 줘도 저는 차갑다 못해 굳어서 딱딱해진 밥을 주고 남편에게 갓 지은 따뜻한 밥을 주고 그런 식의 소소한 시집살이부터 시작해서 굵직굵직하게는 제게 제기 그릇을 모조리 닦아놓으라고 명령을 하신다던가 그런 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상식적으로 본인의 아들의 핏줄을 제가 임신했는데 그렇게 임산부를 괴롭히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시어머니께선 그게 아니었나 보더군요. 저도 감정이 있는 사람인지라 모욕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러지 마시라고 크게 소리를 질러서 으름장을 놓고 시댁을 나가버린 적도 있어요. 근데 그랬더니 2, 3일 정도 내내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서 통곡을 통곡을 아주 대성통곡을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울고 싶은 사람은 저인데 말이에요. 자식 새끼 키워봤자 전부 소용없다고 아들 자식 귀하게 키워놨더니 며느리란 여자 편만 든다면서 네가 엄마인 나에게 어떻게 이렇게까지 홀대할 수 있는 것이냐면서 어찌나 서럽게 우시던지 남편도 제게 조금만 돌려서 말해달라고 부탁을 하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속에 화가 차곡차곡 쌓여갔습니다.
솔직히 태교를 위해서 그런 부정적인 감정을 쏟아내고 싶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오히려 속에 그렇게 꾹꾹 담아두는 것이 화근이 되었던 것인지, 그간의 시간 동안 받았던 스트레스가 화근이 되었던 것인지 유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는 제가 심적으로 스트레스가 무척 많은 상태여서 그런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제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스트레스 유발자는 시어머니뿐이셨습니다. 솔직히 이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아이를 유산하고 난 뒤에 생각한 것 같아요. 그렇게 병원에 입원을 해서 누우면서 저는 나름 생각 정리를 시작했죠. 내가 남편과의 결혼 생활을 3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하면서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리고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이제까지 어땠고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런 것들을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 어디서 문자 수신음이 들리더라고요. 소리를 따라 눈짓을 해보니 남편의 휴대폰이었습니다. 저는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고 어? 문자 왔네? 무슨 문자지? 했고 남편의 휴대폰을 열어봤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시어머니와 남편이 나눈 대화 내용이 고스란히 바로 뜨더라고요. 그리고 그 내용은 더 어이가 없었습니다. 엄마, 이제 그만 좀 하세요. 집사람 유산까지 했어요. 엄마, 나는 장모님이 연락을 하라고 쪼우지도 저한테 정말 잡다한 부탁조차 하지 않으세요. 엄마도 많이 했잖아요. 나 진짜 집사람 저렇게 누워있는 거 보면서 많은 생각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만 좀 해요. 어? 너희 아빠도 나도 모든 걸 내려놨다 이미. 너희 둘이 지지든 볶든 알아서 잘 살았으면 좋겠구나. 두 번 다시 간섭하지 않으마. 내가 언제 직설적으로 며느리한테 한 소리 했던 것 같니? 다 내 딸 같은 며느리였기 때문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얘기를 해주었던 것뿐이란다. 뭐 이런 내용들이었어요. 그런데 그중 가장 충격적이었던 대화가 있었죠. 나는 네 아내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데 제대로 식사도 하지 않고 먹는 족족 개어내서 아이를 그렇게 굶기기만 하니까 애가 그렇게 가버리는 거다. 시부모를 모시는 것만 봐도 그래. 애가 전화를 자주 하기라니, 자주 찾아뵙기라니. 하늘 같은 시부모에게도 그렇게 하는데 자기 뱃속에 있는 아이한텐 퍽도 잘하겠다. 어디서 그렇게 모자란 애를 며느리라고 들여서는 에휴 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제가 기가 막혀서 그 문자를 보고 제 휴대폰을 꺼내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3년째 되던 해에 들어서면서부터 시어머니와 한 달에 25일 이상 전화를 주고받았고 메신저나 문자는 매일같이 주고받았더군요. 대체 제가 뭘 잘못 모시고 있단 거고 제대로 안 보시고 되바라졌다는 듯 이야기를 하시는 건지 병실에 천장만 보고 누워있는 제가 그렇게 처량하고 불쌍할 수 없더라고요.
나름 회사에서 인정받으면서 살았고 저도 저희 부모님의 자랑이자 자부심이었는데 대체 내가 뭐가 못나서 이딴 취급을 받으면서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중간에 끼인 남편은 왜 더욱더 제대로 된 대처를 하지 않는 건지, 사람이 가장이 되었으면 중심을 딱 잡아야지 이리 치이고 저리 휘둘리는데 그 꼬라지를 보면서 내가 뭘 믿고 결혼했나 싶더라고요. 마침 병실 문이 열리며 남편이 들어왔고 저는 남편 얼굴을 향해 냅다 휴대폰을 던지면서 엉엉 울면서 소리쳤어요. 이혼해달라고 말이에요. 진짜 다 죽여버리고 싶다고 악 소리를 지르면서 말이에요. 남편은 제가 던진 휴대폰을 주어 화면을 확인하더니 사색이 되더군요. 그렇게 저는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이사를 하지도 않겠다, 이혼도 하지 않겠다. 그치만 너무 미안하다고 말을 하고 있는 남편을 보고 있으니 정말 한 톨의 정까지도 호도독 떨어지더라고요. 결국 저는 아이를 잃고 나서야 이혼에 대한 확신이 섰고 남편의 줏대 없는 태도와 시어머니의 비정상적인 언행들을 근거로 삼아서 이혼 소송을 하였습니다. 좀 더 노력하겠다는 남편에게 저는 3년 동안 두고 보면서 참았다고 하니 입을 꾹 닫으면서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결국 소송이 진행되기 시작하자 남편은 협의이혼으로 방향을 돌리자고 했어요. 그래도 양심이 있었던 모양인지 재산을 제 명의로 돌려주겠다고 하더라고요. 미안해 여보. 나도 우리 어머니가 유별난 거 매우 잘 알고 있어. 그래서 더욱 미안해. 하지만 여보, 어머니에게 아들이 나 하나이듯 내게도 어머니가 나 하나여서 나는 당신이 원하는 대로 천륜을 끊지도 못할 거고 어머니가 난리를 치면 말릴 순 있겠지만 당신이 원하는 대로 뒤엎진 못할 거야. 그러니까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이혼을 할게. 대신 내가 몸만 나갈게. 그게 내가 당신한테 할 수 있는 유일한 속죄 같아. 라고 하면서 집과 차를 제 명의로 돌려주고는 깔끔하게 이혼을 했습니다. 지금도 가끔은 생각이 나긴 합니다. 저도 남편도 서로를 정말 끔찍히 사랑했거든요. 그래서 좋았던 그 시절이 떠오르기도 하고 그렇지만 다시 만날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그렇게 제 결혼 생활은 막을 내리게 되었죠. 사실 현명한 결정 같긴 하지만 그래도 미련이 많이 남긴 합니다. 시어머니는 나중에 모두 제 명의로 돌렸던 사실을 알고 또 집이 떠나가라 난리를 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사실을 잘 알지만 참 얼른 화병이라도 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습니다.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